무가당그릭 요거트에 이것을 일주일만 발라도 피부주름이 쫙 펴집니다. 시니어 뷰티와 패션은 언제나 꽃보다 시니어와 함께. 나이가 들수록 금방 건조해지고 아무리 수분크림을 발라도 몇 시간 후면 푸석푸석해지고 또한 간지럽거나 따끔거리는 현상이 생깁니다. 그건 육십 대 이후부터는 수분을 지켜주는 세라마이드와 지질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단돈 천 원짜리 요거트가 보습크림보다 더 오래가는 수분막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놀라운 사실은 요거트에 이것만 섞어 바르면 보톡스 맞은 거 마냥 피부가 탱탱해지고 부드러워진다는 사실입니다. 피부과 원장이 직접 해보고 인정한 피부주름 쫙 펴지는 이 비법, 누구나 쉽게 따라 해보시면 단 일주일 만에 피부가 달라집니다. 구독과 하트를 두 번 눌러주세요. 피부가 예전처럼 젊어집니다.